아, 진짜 슈퍼 랜덤 덱 만들어볼까? 아, 보기만 해도 웃기네. 이 정치판을 없애려 등장한 다크나이트
사냥을 시작.
이 만남은 예견돼 있었지.
렉사르. 일단은 암흑의 환영은 뭐 갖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바르고스나 모고르나, 와, 괜찮게 나왔는데요? 근데 이게 양크나이트, 어?
우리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.
아, 지독한 양크나이트야. 오랜만에 보네요, 이런 양크나이트. 일단은 시간 좀 끌다가 상급 치유 물약을 얼른 찾아야겠어. 영능 안 쉴 거야, 이거. 영능 공장처럼 돌릴 거야, 진짜. 이게 쉬잖아? 이거 3코 안 나더라도 영능 누를걸, 아마? 뭔가 의지같이. 계속 돌아가, 이거. 2코 내고 또 내고. <laughs> 이 공장이야, 공장. 기계화됐다고 보면 돼요, 저거는. 일단은 힐하는 게 맞는 것 같고. 따라닥스? 아, 아니네요. 이거 쉬네? 한번 쉬었다고? 영절. 그 다음 나오면 거시기 하고, 그 다음 거시기 하면은 딱 되겠네요. 아, 바르고스. 일단 비폭하고, 종이바. <laughs> 공장 돌아간다. 공장 돌아가.
널 박살, 아니 죽일 거야.
어? 미안. <laughs> 미안. 좋아. 못 참아. <laughs> 절대 참을 수가 없어. 압력판이면 어쩌지? 일단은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구나.
저격 아니고 압력판? 압력판 아닌가? 아니고.
보아라.
좋고. 아, 부활 먼저 하고 해도 되는구나. 아마 빙일.
언제까지
무엇이야? 빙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은데? 그죠?
비전의 힘으로.
빙. 하나는 폭인가? 목으로 돌려!
넌 이제 늪지의 것이다.
이거는 뭐야? 왜 네 맘대로 미안이래? 깜짝이야. 미리 힌트를 나한테 준 것 같은데? 아니면 그 반대야? 야이 거지 같은. <laughs> 아니 왜 미안하다 그래?
박살! 아니, 죽일 거야.
사람 헷갈리게. 직방. 어? 미안. 어? <laughs> 아, 친하게 지내. 판사님 등장해주세요.
죽음과 함께 춤을.
판사님 등장해주시고. 어? 미안. 좋아. 새로 나와.
박살! 아니, 커다란 도끼 나가신다.
어우. 도끼. 왼쪽. 우와. 우와. 빙 있을 테고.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
떡에. <laughs> 귀엽다. 다시 나와.
보아라.
<laughs> 자, 본체 치려면 좀 힘들 겁니다. 오, 간다. 본체 치는 상상한다. 자, 합의 봐. 본체 치려면 합의 보고 쳐. 어? 어? 야, 이 젠장아! <laughs> 아, 이거 힐해야 되네? 너도 미안. <laughs> 말려! 말려! 에, 말리라고 옆에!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비전의 힘으로. 보아라.
아, 용숨결 쓰면 킬각이었네. 그러네. 아, 내가 말렸어야 되는데. 내가 말렸어야 되는데.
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자.
이것도 빙일 가능성이 높죠.
비전의 힘으로
폭.
Non più tra i farfalloni.
암정에다가 힐이 나을 것 같은데?
가대전에 온 걸 환영해.
Non più tra i farfalloni. Job's done.
아이씨.
보아라.
됐다. 든든하네 진짜. 어휴, 든든하네. 아이고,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여기 낫지 않을까?
죽음과 함께 춤을.
시장님 사라지셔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사바나가 시장님이 나를 없애고 권력을 독차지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. 아, 시장님 이상한데? 암살하실 것 같은데.
아이, 저리 꺼져.
가세요, 시장님. 오! 아, 죄송합니다. 야, 내가 의심했네.
비전의 힘으로
아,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, 근데?
보아라.
아.
박살! 아니, 죽일 거야.
환장하는데? 아이. <laughs> 제일 중요한 카드가. 아, 이게 끝내고 싶은데 끝낼 수가 없네. 아, 끝내고 싶은데 끝내지지가 않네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킬각 잡을 건 없거든요? 일단 보고 가라 그래. 어허! 오! 안 돼! 어, 막어! 막어! 어, 막어, 막어, 막어! 아, 잘했어!
내 친구 무역왕 벨리윅스 등장이라고. 내 몫은 얼만데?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야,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모고르 돌격! 잘했어, 잘했어. 야, 그래. 야, 기가 막히다, 야. 오늘 소원 다 풀어줄게, 여기. 연승이다, 연승.